짜잔! 여러분, 클레이예요. 쫀득쫀득 내가 원하는 건 뭐든 만들 수 있어요. 눈사람, 눈사람. 짠! 겨울엔 눈사람이지. 자, 여기다가 눈사람에 볼에도 발글에 묻혀줘야지. 숑! 슉! 됐다. 이렇게 짜잔! 우리 눈사람 완성! 우와, 이번에는 라이언을 만들어 봐야겠다. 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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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슉슉슉슉 얼굴, 동그란 얼굴에다가 어, 귀도 붙여줘야겠다. 여기다가 쏙 하나 더, 두 개의 귀가 숑 꾹. 자, 라이언 눈도 눈도 눈은 검은색이고 바닥에다가 슉슉슉슉슉슉 땡 슉. 오호! 마지막으로 코를 붙여주면 완성이다. 됐다! 짠! 나는 나는 라이언. 라이언도 완성! 야! 야! 여러분, 오늘은 빙글빙글 프로펠러를 만들 거예요. 자, 오늘의 준비물은 두 가지예요. 바로 색종이, 가위. 먼저 색종이를 한 삼 센티미터 정도로 접어줄게요. 자, 이 정도 접었으면 피시고 이 선대로 잘라줄게요. 여기를 싹, 뚝, 싹, 뚝, 싹, 뚝, 쏙, 뚝, 쏙, 뚝. 자, 됐다. 자, 여기서 반을 접어줄게요. 긴 쪽으로 반을 접어봐요. 됐고, 한 번 더 피고요. 이번에는 긴 쪽을 밑으로 해서 접어줄 건데요. 이 부분에 오른쪽만 접어줄게요. 접어줘요. 여기까지 반만. 이 부분을 자를 건데요. 어, 가운데랑 자르는 부분이랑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차이를 두고서 자를게요. 자, 이렇게 됐고요. 이번에는 이쪽도 자를 건데요. 어, 삼 등분 한다고 생각하고 하나, 둘, 셋이라고 생각하고 이 부분을 여기도 영 점 오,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. 여기 반까지 자르지 않고 조금 띄어서 영 점 오 센티미터. 이 자른 부분을 가운데를 향해 접어주어요. 쭉 접어봐요. 자, 그럼 이제 또 잘라야 되는데요. 마찬가지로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조금 띈 상태에서 또 삼 등분 한다고 생각하고 양쪽만 잘라줄게요. 조금만 싹둑. 여기까지 다 자르지 않고요. 여기도 끝에만 싹둑. 이 상태에서 또 양쪽이 이렇게 되겠죠? 한쪽을 또 중간으로 슝. 다른 한쪽도 중간으로. 자, 이제 이 두 부분이 남았죠? 이 정도 접고요. 다른 한쪽은 반대편으로 얘를 쫙 잡아주면 이렇게 해서 프로펠러 완성! 빙그르르 슈!